먹어보면 맑으면서도 그 감칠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밥을 말아 먹어도 되고
네. 어.
네.
볶아 먹어도 될 정도의 최강의 닭볶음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어.
오.
와.
제 앞에 지금 닭이 있잖아요.
네.
예.
이게 보시면 이렇게 닭 껍데기가 굉장히 좀 기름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 하나도 기름기 없는 닭 볶음탕을 만들어 주신다고
어.
네.
하니까 어, 너무 신기한 거죠.
네. 놀라워서.
어.
어.
네.
지금 준비한 게 몇 마리예요?
아, 마트나 백화점에 가서 팔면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어요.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짜리.
음.
음, 음, 음.
어.
그걸 다 토막 낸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 여러 부위가 다 들어있는데
아.
네.
본승 씨는 특히 어떤 부위를 좋아해요?
아 지금 여기 있습니다.
네, 있어.
다리, 다리.
아, 다리.
아, 역시 닭은 닭다리죠.
어, 다리.
일단 좀 살이 많고 저는 퍽퍽한 가슴살 쪽보다는
쫄깃쫄깃.
네.
다리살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구본승 씨가 그 닭다리에 못지않게끔 쫄깃한 부위를 준비를 했어요.
음.
아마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야. 쫄깃쫄깃 최강 식감의 재료는 바로바로!
바로!
바로!
닭모래 주머니입니다.
아니,
왜?
어?
모래주머니?
모래주머니요?
네. <laughs> 네.
모래주머니가 들어가요.
근데 아니, 닭 모래주머니를 요리해서 씹으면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좋은데, 아니 저는 근데 이거를 닭볶음탕에 넣는 거는 본 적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닭 모래집은 또 자칫 잘못하면 그 잡내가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맞아.
예.
튀겨 먹거나 구워 먹거나 아니면 이제 포차에 가면 아줌마들이 왜 이렇게 해서 주자,
응, 응. 볶아주시.
예, 마늘하고
예.
볶아주시잖아요.
해갖고.
네네.
예.
그쵸? 닭볶음탕 넣는 거 처음 보시죠?
네.
네.
그렇지만 지민 씨도 알다시피 닭모래집이 정말 손질만 잘하게 되면은 그 잡냄새가 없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처음에 사오시면 구본승 씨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노란 기름이 붙어 있을 수도 있고 흰 힘줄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네. 예, 붙어 있어요.
네, 그런 거는 이제 가위로 다 제거를 하시고 깨끗하게 한 번만 일단 씻어주시면 되는데요.
아,
아.
그리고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소금을 넣고 주물러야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넓은 볼에다 넣어주세요, 일단. 여기에다가 천일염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네.
네.
이거는 꽃소금을 쓰는 것보다도 이렇게 좀 굵은 소금을 넣어서 주물러 주게 되면 그 소금 입자가 굵잖아요, 구본승 씨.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더 잘 닦이겠죠.
예.
네.
자, 그래서
아.
불순물 같은 것도 남아있는.
바락바락 주물러 주세요.
소금에 딱 이렇게 묻어갖고 이게 딱
음.
네.
내려가는구나.
문어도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빡빡 문질러주면 이렇게 좀 씻겨지잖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예, 예.
어.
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빠락바락 주물러서 그 천일염이 조금 누래졌잖아요.
네네.
네네.
이걸 갖다가 한번 물에다가 한번 씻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본승
네.
와, 그럼 남아있는 불순물도
씨.
예,
없어지겠다.
네.
그죠?
그러니까는 냄새도 제거하면서 너무
네.
예.
깔끔할 것 같아요.
네.
음.
여기다 넣어주세요.
닭모래집 손질하는 건 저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네, 먹어보기만 했죠.
그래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어느 정도 깨끗해졌죠?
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금 많이 물이 뿌얘졌어요.
음.
오.
그래서 여기에서 꼭 이렇게 짜주세요.
음.
네, 꼭 짜서 닭이 있는 곳으로 옮기셔도 돼요.
근데 본승 씨가 저 짜봤네 보니까. 비틀질 않네.
네. 네.
그냥 <laughs>
그냥 꼭 짜네. 예.
꽉 짜줘야 되나요?
네, 꽉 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꽉 짜줘요? 아, 예.
근데 저는요, 닭볶음탕을 정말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기름이 위에 너무 많이 둥둥 떠 있어서 숟가락을 놓은 적이 좀 많아요, 하진쌤. 기름기 오늘 확실히 잡아주시는 건가요?
어, 그럼요. 제가 오늘 맛깔스럽고 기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는 닭과 닭 모래집을 끓는 물에다가 데쳐낼 거예요.
아.
아, 그렇게 해서 미리 빼는 거예요?
아, 닭을.
네.
아하.
그러면 닭 껍질과 그 살 사이에 붙어있는 기름이
네.
네.
어느 정도 녹아나와요.
아,
그렇죠.
네.
그렇겠네요.
그게 싫어서 어떤 때 닭껍질을 벗기면 맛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또 그거 맛있어. 또 닭껍질이 맛있어요.
네.
껍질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끓는 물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구본승 씨.
네.
여기에다가 모래집하고 닭하고 같이 넣어주세요.
어허.
네.
음.
삶는 거예요? 데치는 거예요?
데쳐내는 건데요.
데치는 거예요?
한 이 분 정도만 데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분 정도.
네.
아.
시간은 같은 거죠? 이 모래, 모래집하고 그냥 고기하고.
네. 네, 같아요. 네. 자, 지금 닭을 넣자마자 요 냄비 속을 들여다보시게 되면
기름 봐.
어.
동동동동 뜨는 기름 보이시죠?
아유, 이거
보여요.
네.
안, 안 보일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 예, 아, 기름 걷지 말라고요?
네, 걷지 않아도 돼요. 그냥, 네, 안 걷으셔도 돼요.
어차피 이 국물 안 쓰는 거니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네.
넣자마자 어떻게 저렇게 하얗게 기름이 뜨지?
기름이 많긴 많네요.
그럼요.
근데 우리가요, 이 시기에
네.
네.
닭 모래집이 들어간 요리를 준비하셨냐,
응.
음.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오.
날씨가 더워서 피부가 뜨거워지면 내장은 차가워진다고 했죠.
네.
예.
네.
이때 덥다고 해서 산 걸 많이 먹게 되면 배탈이 많이 나게 돼요.
아랫배 아, 아랫배
네.
아.
아파요.
그럴 때 먹으면 좋은 음식이 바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닭 모래주머니예요.
오.
아.
그래서 저 모래주머니가 들어간 요리를 드시게 되면 위장이 따뜻해지면서 식욕이 돋고 또 건강을 도와주고 배탈도
어어.
그렇구나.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많이 먹어야겠네.
네, 네.
네.
자, 이 분이 지났는데요. 끓지 않아도 돼요.
음.
오.
지금 요, 요, 요 기름 보이세요?
네.
와, 기름이 저렇게 많이 떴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런 거 먹으면. 요때 건져주세요.
기름기는 쫙 빠지는 거죠, 지금?
네.
어, 그럼요. 이 안에 이 기름 좀 보세요.
그러니까 저게 닭볶음탕에 떠 있었던 제가 봤던
와.
네, 예, 예, 예.
기름이에요. 예.
네, 그 기름이에요. 예.
예, 그거예요.
아, 건져서 바로
네, 냉수에 한번.
찬물에.
찬물에, 냉수에.
네.
저렇게 하면 뭐 기름기는 확실히 잡을 수 있겠네요. 네.
예.
네.
네.
냄새도 잡고.
음.
자, 냉수에 지금 이게 닭이 담겨 있잖아요, 구본승 씨.
네.
근데 여기 한번 또 보세요. 이, 요 물속에 요 기름 뜨는 거.
네.
야.
근데 기름만 뜨는 게 아니라 닭에서 불순물까지 나와가지고 물이 혼탁해졌어요.
네.
어, 어, 건져내니까 깨끗하다.
네.
그러게.
네.
네.
진짜 깨끗해졌네.
뽀얗게 닭고기가.
아니, 애가 목욕한 것 같아.
어.
어, 이거 목욕을 잘했네.
아, 목욕재개 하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닭 손질이 끝났습니다.
네. 어, 너무 쉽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닭모래집의 잡내에 대한
네.
예.
것도 싹 이제 잊어버렸어요.
그런 염려가 이제 없어졌어요.
음.
네.
잡내와 기름기 제거를 위해 닭과 닭 모래주머니는 함께 꼭 데친 후 요리하세요.
그 다음에 오늘은 고기뿐 아니라 국물까지 모두 맛있게 먹는 닭볶음탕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채소를 몽땅 갈아서 국물을 만들 거예요.
오.
오, 이야.
에, 국물을요?
우리 예전에
맞아요.
예.
갈비찜도 채소를 다 갈아서 깔끔한 갈비만 먹었잖아요.
예. 맞아, 깔끔해.
네.
어.
정말 어머님들이요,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오늘 정말 저같이 갈아서 면보에 짜서 넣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해먹었던 닭볶음탕을 담장을 뛰어넘는
아.
네.
닭볶음탕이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아,
어.
오, 국.
기대하셔도 좋아요.
그러면 밥을 비빌 때도 깔끔하면서.
어, 그래야죠.
음.
아, 저는 채소를 갈아 넣는 닭볶음탕은 처음이에요.
네. 아, 그래요?
어.
본 적도 없고, 뭐 더군다나 제가 만들어 본 적은 뭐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아,
어.
아, 그럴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지금부터?
자, 구본승 씨, 저 쫓아서 집어넣으면서 하시면 되는데요.
네.
먼저 닭 냄새를 잡을 생강 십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은은한 단맛을 내기 위해서 사과 이백 그램을 넣는데요.
네.
씨 제거하고 껍질채 넣어주세요.
아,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무 이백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원하겠다.
어.
무를 넣어야 국물이 시원해져요.
달달하고. 네.
예.
자, 이백 그램의 무 넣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달달하면서도 그 감칠맛 있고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양파 이백 그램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린내도 잡고 단맛도 주고, 네.
네, 네.
그 다음에 구본승 씨, 이게 그냥 갈면 잘 안 갈리거든요.
네.
여기다 물 세 컵 넣어주세요.
음.
자, 갈아볼까요? 다 갈아졌으면 이제 끄셔도 돼요.
예.
네.
자, 구본숙 씨, 이제 곱게 갈은 재료를 이 고온천에다 집어넣고 걸러내야 돼요.
네. 네. 네.
건지기가 들어가면 국물이 텁텁해지고 안 좋아요.
예.
네.
저는 사실 닭볶음탕에 그 국물까지 이렇게 왜 긁어서 밥을 비벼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보통 왜 국물 많이 먹으면 아유, 너 이제 드디어 살찌려고 그런다 막 이러면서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음. 네.
그건 뭐가 좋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오늘 닭볶음탕은 그 걱정할 것 없고 서로 비벼 먹겠다고 해도
네.
음.
예, 죄의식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과일도 넣으시고 무도 넣고 막
네.
음.
이랬기 때문에
네.
천연, 천연.
채즙이 아주 그냥 깊고 굉장히 맛있을 것
네.
깔끔하게.
같아요.
음.
깔끔하고 깊은 국물 맛을 위해 채소는 꼭 걸러 즙만 사용하세요.
자, 채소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어,
예.
오, 깔끔해.
깔끔하다. 네.
구본숙 씨, 이제 닭을 볶으면 되는데요.
네.
지금 우리 데쳐서 손질한 거 있죠?
네.
프라이팬 속에 넣어주세요.
불도 안 켜고.
아, 일단 넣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불 켜주셔도 돼요. 그동안에 이제 프라이팬이 달아오를 거니까요.
어.
저는 근데 이건 좀 쓸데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좀 궁금한 게 어떤 거는 달군 상태에서 넣어야 되고 어떤 거는 넣고 달궈야 되고.
네. 아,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그,
좋은 질문인데.
네.
어, 그래요? 그게 좀, 좀 헷갈리더라고요.
음. 쓸데 있는 질문인데요.
그래요?
네.
오, 맞아.
왜 그러냐면 식용유 같은 걸 넣을 때는 이렇게 달군 다음에 넣어서 볶으셔도 되는데요.
네.
오늘 저는 들기름으로 볶을 거거든요.
아, 좀 낮은 거.
그럼 발열점이 얕잖아요.
아, 낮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먼저 식초를 넣어주시고요. 그 위에다 들기름을 넣으면 발열점이 얕아지잖아요.
네. 아. 네네.
근데 나는 들기름이 없어 그러면 참기름 넣으셔도 돼요.
아.
그래서 들기름 세 큰술을 넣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진 마늘이 일곱 큰술을 넣어요.
어.
음.
요 다진 마늘 일곱 큰술이 굉장히 매력 덩어리예요.
야, 거의 마늘 볶음이
아우.
아, 네네네.
되겠는데요.
향, 향 나죠?
네, 향 너무 좋아요.
네.
예, 예.
너무 좋아.
아우, 마늘 많이 들어가네.
닭과 그 마늘 향이 막 이렇게 혼연일치가 돼갖고
맞아요.
어.
마늘은 참 닭고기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우, 향이 많이, 많이 온다.
네.
마늘 치킨 냄새 나지 않아요, 혹시?
어, 맞아, 맞아.
마늘 치킨.
마늘치킨, 마늘치킨.
마늘치킨, 마늘치킨.
어, 들기름 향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 웬일이야.
네. 들기름 김 구운 냄새 있죠?
예, 맞아요.
어.
어,
불은 그냥 센 불로 이렇게.
네, 센 불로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어, 마늘하고 어우러지니까, 와, 이건 뭐.
이야. 네, 이거 네.
식당.
네, 네.
무조건 들기름 각이네요.
그냥 이 상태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소주 네
소주.
소주.
큰술을 넣어주세요.
아, 소주요?
네.
좋다, 좋다.
소주 없으면 뭐 청주 이런 것도 되나요?
어, 좋아요.
음.
네.
맞다, 내일 중복인데 이런 향이 좀 나야지.
그럼요.
그럼요.
집에서
아이.
예.
그럼요. 네.
그러면 요 후라이팬 안에 보시게 되면 소주 네 큰술이 들어갔잖아요.
네. 네.
조금 즙이 나오죠? 네.
네.
그래서 탈 염려는 없어요.
어, 센 불에도.
네.
이 소주가 잡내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닭 모래주머니 냄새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것도 이 소주로 또 한번 마무리해 주는 거죠. 냄새 잡는 거죠.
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왜 과일이랑 채소 넣어서 갈아 놓은 물 있잖아요.
네.
네.
요거 넣어주세요.
지금
딱 채즙을 탁 넣으시네.
네.
어, 색깔 이쁘다.
오, 그죠?
아, 이쁘다.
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세 컵의 물
네.
아, 조금 더 첨가를 하시는구나.
넣어주세요.
음.
그래서 센 불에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끓이게 되면은 국물이 반으로 줄을 거예요.
어.
오.
오.
그때까지 끓이시면 됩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보면요.
네.
기름이 하나도 안 떠 있어요.
그죠?
오.
제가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살짝 국물 맛을 한번 볼까요?
어, 아직 덜
아직
아직 조금 더 끓은
끓였다.
괜찮습니다. 아직
네,
다음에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laughs> 자꾸 이렇게
음.
맛봐주는 건 고마운데 아직은
맛을 보려고.
아, 우리 친절한
아니에요.
예.
아, 그게 아니고 제가 음식이 되게 안 가리는 것 없이 다 잘 먹거든요.
구본승 씨. <laughs>
어.
어.
그래서 계속 여쭤본 거였어요.
아직은 그 꼴을 못 보겠어요.
정말 다 먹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저희는 사실 억울하거든요. <laughs>
와우, 벌써 끓어서 구본승 씨 보면은 국물이 반으로 줄었죠.
네.
이야.
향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잘
야.
아니, 저희는 지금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졸여졌다.
네네.
아, 그래요?
예, 아우, 좋은 향이 막.
빨리 먹고 싶은 생각.
<laughs>
네.
예.
금방 맛보게 해드릴 텐데요.
네네.
그리고 제가 오늘은 국물 맛을 더 맛깔스럽게 해주고 쫄깃거리는 식감을 나타내는 재료가 있다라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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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재료를 넣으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여기다 집어넣을 게 뭐냐면 양송이.
어머.
아, 양송이.
오,
식감
네.
양송이.
좋죠, 양송이. 네.
어, 양송이.
통째로 열 개 집어넣을게요.
와,
열 개씩이나요?
예.
통째로요.
네.
와, 고급지다.
왜냐하면 닭이 크잖아요.
네.
네네네.
자르지 마세요.
자르지 말고.
네.
국물 안 모자랄까? 양송이가 많이 먹지 않을까요, 국물?
양송, 아!
양송이에서 나오는 그 국물도 있잖아요.
국물도 있죠.
오, 승현 씨. 맞아요. 양송이에서 수분이 나와요. 그리고 양송이 쪼그라들어요.
네.
어우, 쌤, 알토란.
와.
<laughs>
승현 씨.
어, 여기까지 생각 못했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는 게 뭐냐면 다시마 요렇게 자른 거를 한 스무 장 정도 준비해 주세요.
어,
와, 스무 장이나요?
스무 장이.
네.
다시마 익으면 식감도 좋죠.
맞아요.
어.
아,
네.
쫀득쫀득.
아.
아, 그럼 그 다시마는 건져내는 게 아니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어, 끝까지 갈 거예요.
어.
오.
그러니까 오늘 닭볶음탕에는 감자는 안 들어가겠어요.
어, 감자 안 넣어요.
네.
텁텁해서.
아, 새로워.
어.
그러네.
네.
이야.
감자가 없네요.
새로워. 네.
네.
아니, 양송이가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어야 될 게 뭐냐면 조청 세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좋죠.
조청? 네.
조청 또 단맛 나죠.
조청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천연의 단맛, 자연의 단맛.
아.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는 게 뭐냐면 고운 고춧가루 일곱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
네.
색깔 예쁘게 빨개지겠다.
색깔 잘 나오겠네.
네, 그러니까 오늘은 매반 선생님만의 닭볶음탕이에요.
네. 네.
네.
예, 또 불그스름 해야죠, 볶음탕은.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저희가 아는 그 색으로, 빨간색으로 바뀌겠네.
예, 예, 그럼요.
금방 빛깔 나오네요.
맛있는 찌개 향 나요.
음.
음.
자, 다음으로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아, 알았어. 소금.
꽃소금. 네, 꽃소금으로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으로.
네.
하진쌤, 양념이 이게 다예요?
네.
아니, 보통은 이 고추장이나 설탕 같은 걸 넣기도 하잖아요.
그쵸. 넣어야죠.
예.
고추장이나 설탕이 들어가면 국물이 텁텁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채소 국물을 갈아서 건지기도 집어넣지 않고 깔끔하게 즙만 넣었잖아요.
네.
오.
네. 그래서 과한 양념이 없어도 충분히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아, 참 무책임하게 냄새 피운다.
그죠.
네, 와.
죽겠다 진짜.
아.
<laughs>
아, 어우.
지금 이제 자박하게 지금 끓이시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네네네.
이제 다 됐어요.
아, 다 됐어요?
네.
어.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꽈리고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스무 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좋죠.
어, 가리, 꽈리고추 건져 먹고
넣어주세요.
아, 꽈리고추 들어가면 또
싶어요. 야, 건져 먹는 재미 있겠다.
꽈리고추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매콤하면서도 꽈리고추가 들어가면 청량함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 하나씩 건져 먹을 때 얼마나 맛있는데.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근데 저 닭모래집이 얼마나 쫄깃쫄깃하고 맛있을지 <laughs> 처음 먹어보는 맛일 것 같아서 기대가 돼요.
네. 어, 어. 그리고 비린내도 지금 싹 제거된 상태잖아요.
그렇죠.
어, 정말 깔끔하고 기름기 하나 없는 깔끔한 국물이 될 것 같아요.
음.
야.
아, 진짜 맛있겠다.
한번 맛보세요.
네, 제가 먼저 어, 국물을 먼저.
네. 네.
<laughs>
어.
어때요?
자, 국물 맛은?
가장 다른 게 일반 닭볶음탕보다 뒷맛이 깔끔해요.
뒷맛이.
어,
어.
오.
인위적인 맛이 아니구나.
그것도 그렇고 굉장히 딱 떨어지고 깨끗해요.
어.
어, 네.
걸쭉하게 붙는 맛이 아니라.
예.
제가 궁금한 건 오늘 다른 볶음탕하고 다르게 닭 모래 주머니가
네.
모래주머니.
주머니가.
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맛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예.
네, 와, 궁금하다, 진짜.
네네.
모래주머니 맛보실 때요,
네.
네.
국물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세요.
보시는 분들도 모래주머니가 궁금하실 거예요. 예.
네.
뜨거워, 뜨거워.
지금까지 알토란에서 이렇게 깔끔한 닭볶음탕은 없었습니다.
음.
어, <laughs> 맛, 아, 쫄깃쫄깃 맛있겠다.
닭다리보다 더 맛있으세요?
어, 쫄깃해.
아유.
와, 이건 정말 신세계입니다.
어, 턱이 많이 움직이네요.
아.
그리고 국물만 먹었을 때랑은 또 완전 다르고요.
달라요.
어.
전혀 그 비린내나 잡내가 없어요.
식감은?
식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식감을 <laughs>
어, 쫄깃쫄깃.
어.
아삭아삭하고 왜
예.
예.
약간 씹히는 맛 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
예, 예.
서걱서걱 막 이러면.
맞아. 약간 아삭거리는 느낌이 있어, 원래.
예, 예.
상상이 돼요.
예.
그런데 절대 질기지 않아요.
오.
오.
예.
어, 맛있는 냄새.
근데 건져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네네.
네.
전 꽈리고추 궁금해.
아, 저는 양송이하고요, 꽈리고추 딱 먹고 싶어요, 지금.
예. 예. 어.
어.
네. 아.
중복에 먹으면은 진짜 그냥 다양한 반찬을 먹으면서 막 기운이 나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닭은 물론이고 정말 나중에 밥 비벼서 먹으면 어우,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밥. 음.
자, 우리 모두 볶아 먹을까요?
네.
네.
밥 몇 개?
네, 밥 추가요.
아.
예.
<laughs>
이번 중복에는 알토란표 닭볶음탕 꼭 따라해보세요.